안녕하세요. 저희 부동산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전원주택, 토지, 임야, 농지, 체류형 쉼터 등 매매 전문 부동산으로 오랜 경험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성을 다해 책임 중개하겠습니다. 또한 사무실 방문 시 미리 전화를 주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소개할 매물은 전원주택으로 산중턱에 위치하며 숲이 감싸고 있는 숲세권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 공기가 매우 맑은 지역으로 주변에는 주택 여러 채가 모여있는 소규모 전원마을 내에서 있는 2억 원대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교통은 강화대교가 가깝고 초지대교도 멀지 않은 곳으로 양대교 통행도 편리한 지역이며 강화도 동쪽 해안도로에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도보 4, 5분 정도 거리로 숲세권 전원주택이며 주말주택, 세컨하우스, 에어비앤비 주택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망 좋은 정자가 설치가 되어 있으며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어 전기료 부담이 없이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주택 매물입니다. 이어서 주택 외관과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정자가 있는 집입니다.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 여기에 정자를 만들어서 아주 멋진 정자 모습입니다. 아주 튼튼하게 엄청나게 공을 들여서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 앞쪽 모습이고요. 여기는 고능리, 저 바로 밑에는 두은리 경계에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출입을 할 수 있도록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세, 전기료 부담이 걱정이 없습니다. 여기에 데크 모습이고요. 데크 모습입니다. 이쪽에 아이고, 이거는 뭐 폐목기를 갖다가 여기 창고가 있고요. 여기에 화목 보일러가 있어서 폐목을 이렇게 많이 갖다 놓습니다. 여기가 출입구 정문입니다.
정문인데 그 옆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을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앞에 거실이고요. 방, 약간 만든 여기가 현관 모습입니다. 현관이고요. 여기 폐목재, 여기 벽난로가 있어요. 그래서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방이고요. 방 모습입니다. 방 모습이고, 거실 쪽에 화장실 모습입니다. 여기에 계단 밑에 세탁실이 있고요. 거실 옆쪽에 약간 분리가 되어 있네요. 주방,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고 기역자 주방에 상부장, 하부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가전제품 넓은 공간이 있고요. 그 옆에 여기가 다용도실도 꽤 넓습니다. 여기 방으로 필요한 사람들 방으로 써도 좋을 의실입니다. 1층의 방, 주방, 거실, 다용도실 구조되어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불이 안 켜지나요? 2층 올라가서 우측, 계단 우측의 방 모습입니다. 여기는 옛날 다락식으로 해서 여기 침구류를 보관하는 다락, 2층에 다락이 있고요. 계단 좌측에 화장실, 2층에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그 옆에 방, 2층에 방둘 화장실, 1층에 방 하나 화장실 이상으로. 이어서 매물 위치와 매물 상세 내용, 토지 면적, 지목, 용도지역, 건축구조, 건축면적, 방과 욕실수, 매물 특징과 매매 금액입니다. 지금 보신 매물이 미흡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강화 1번지를 검색해 보세요. 1억 원대, 2억 원대, 3억 원대, 4억 원대 등 매매 금액대별로 잘 정리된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